여러분들 쿠하 안녕하세요, 쿠라입니다. 오늘 소개할 거는 기사룡전대 류소우저 디럭스 요쿠류오입니다. 자, 이번 제품은 류소우저의 마지막 기사룡이고, 여기에 보이는 알 모양의 조금 데포르메 된 펭귄 같은 느낌의 이 기사룡 피땅이 프테라노돈이 되고 여기서 로봇으로 변형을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Triple change gimmick이 굉장히 재미있어 보이고 클리어 파츠가 대량으로 사용이 돼 딱 봤을 때 뽀대도 날 것 같은데 과연 실제품은 어떻게 되어 있을지 매우 궁금하네요. 그럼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죠. 자, 열어봅시다. 꺼내면 설명서 그리고 요쿠류오 본체가 조각조각 분해가 되어 들어있네요. 이런 날개 파츠라던가 프테라노돈의 머리, 쉴드 파츠 이런 구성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히에히에 소울. 자, 그럼 이제 각 파츠를 맞춰 기사룡 피땅 일대의 디자인부터 보도록 하죠. 자, 피땅부터 보도록 하죠. 하늘의 기사룡이고 이런 모습으로 봉인이 됐다더라고요. 원래는 프테라노돈인데. 그래서 기본적으로 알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 알이긴 하지만 좀 뭐랄까 좀 <laughs> 펭귄 같지 않나요? 이렇게 오므리고 있는 모습이. 그런 부분이 되게 귀여워 보입니다. 가까이서 보자면 눈이 이렇게 있고 이게 메탈릭 레드, 좀 분홍색에 가까운 컬러로 칠해져 있는데 이런 부분이 깔끔하고 앞에는 부리, 요거는 이렇게 벌어지기도 해요. 그리고 앞에는 푸른색 클리어가 있고 중앙에는 마크가 있는데 이 클리어가 되게 깔끔하고 보기가 좋습니다. 몰드도 섬세하게 들어가 있고 뒤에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죠. 보니까 여기에 다리도 있네요. 음, 기본적인 디자인은 이 정도이고 심플한 디자인인 거에 비해 몰드가 굉장히 섬세하게 들어가 있네요. 크기는 십이분의 일의 액션 피규어랑 비교하면 요 정도 차이인데, 일단 높이는 액션 피규어랑 별반 차이는 없지만 옆에 볼륨이 상당히 차이가 있네요. 손에 딱 들었을 때 꽉 차는 느낌으로 만지기가 참 좋네요. 자, 이어서 이 피땅을 프테라노돈으로 변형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극중에선 봉인이 풀려서 프테라노돈이 되는 건데 그때 류소울도 나오게 되었었죠. 아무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우선 중앙에 이 클리어 파츠가 있는 부분, 여기가 고정이 딱 돼 있는데 이거를 핀을 비껴서 분리를 한 뒤 뒤로 가져와 줍니다. 가져올 때 여기에 홈이 있는데 이 부분에 검은색 조인트가 딱 고정이 되게 밀착시켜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 피땅의 다리를 일단 한번 분리를 시키고 여기에 로봇일 때의 스커트 파츠가 있는데 이거를 반전시켜줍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뒤에 쉴드를 떼고 로봇의 다리를 뒤로 쭉 편 상태에서 회전시켜줍니다. 이거는 티라미고랑 비슷한 변형이네요. 그런 다음 다리를 다시 접어주고 분리했던 피땅의 다리는 여기에 홈과 날개 안쪽에 있는 조인트에 맞춰 연결시켜줍니다. 그리고 분리한 쉴드 파츠는 스커트에 연결. 마지막으로 피땅의 이마를 뒤로 제껴줍니다. 이렇게 해서 프테라노돈의 완성! 기본적으로 변형은 파츠를 일부 떼고 다시 붙이는 그런 재조합식 형식이라 조금 그런 부분이 신경 쓰이긴 했지만 애당초 류소우저니까 그런 부분은 눈 감기로 하기로 하고 꽤나 심플했던 것 같네요. 일단 중앙에 모여져 있던 껍데기를 펼쳐 날개가 되는 형식이 꽤 괜찮았던 것 같네요. 그리고 디자인적인 부분에선 이 피땅의 이마가 뒤로 가동할 때 불이었던 부분이 사실은 프테라노돈의 얼굴이었던 부분에서 꽤 디자인적인 양립에 재미를 느꼈고, 이 변형으로 인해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같은 부위로 움직이는 거지만 다른 모양새로 보이는 이런 부분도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여튼 디자인을 좀 보도록 하죠. 프테라노돈의 얼굴은 기본적으로 클리어 파츠로 돼 있어서 되게 확 튀고 금색 도색과 레드의 눈이 꽤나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는 류소울을 꼽는 곳이고 등은 마크, 쉴드 파츠가 꼬리로서 표현이 되어 있고 피땅의 눈이 좀 신경을 쓰이긴 하네요. 좌우의 날개는 클리어로 되어 있어서 그런가 그다지 전후의 모습에 무게감의 차이가 느껴지지 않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다리 부분은 살짝 위화감이 느껴지는데 좀 더 프테라노돈의 다리를 의식한 조형으로 돼 있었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부분의 몰드는 좀 뭐랄까 게틀링 같은 느낌으로 돼 있는데 여기도 뭔가 더 들어갔다면 좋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리고 앞에 로봇 모드에 주먹이 그대로 보이는데 이것도 살짝 아쉬운 느낌이네요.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좋은데 디자인적으로는 살짝 허술한 느낌이 강하지 않은가 라는 생각이 드는 디자인입니다. 뭐 근데 알 모양의 피땅에서 변형하는 거니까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해줘야겠지만요.
크기는 십이분의 일의 액션 피규어랑 비교하면 요정도 차이로 피땅을 옆으로 딱 펼치고 눕혀놓은 모습이라 높이는 적지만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는 이 정도의 볼륨적인 차이가 있네요. 꽤나 거대한 편이고, 이어서 히에히에 소울. 아까도 얘기했는데 피땅에 봉인이 풀려남으로 생겨진 류소울입니다. 프테라노돈의 얼굴이 표현이 되어 있고 이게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다 보니까 상당히 깔끔하네요. 이 푸른색이랑 부리 부분의 푸른색, 이게 도색과 아란 부분의 차이가 느껴져서 요런 색의 차이도 꽤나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전개하면 이러한 모양새로 반대편에 도색을 한 탓인가 좀 더 컬러적으로 깊이감이 있어 보이는 느낌이네요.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얼음 안에 무언가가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하면 될까? 그런 게 잘 표현이 된 것 같고, 검 부분도 도색이 되어 있어 이 색의 차이가 좀 더 뚜렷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가슴은 골드의 도색, 그 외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네요. 꽤나 괜찮은 느낌이고, 뒤에 머리는 요러한 느낌, 뒤에는 요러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운드 기믹은 잠시 후에 모든 기믹을 다 본 다음에 살펴보도록 하고, 이제 요쿠류오로 합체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테라노돈 용장합체! 먼저 위에 있는 커버를 일단 밑으로 내리고 뒤에 쉴드를 분리, 그런 다음 좌우에 있는 로봇의 팔도 분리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다리는 일단 쭉 펴주고, 이 상태에서 아까 전의 변형과 같이 허리를 회전시켜줍니다. 그리고 프론트 스커트를 위로 회전시킨 다음 다시 위에 커버를 뒤로 가져와 줍니다. 자, 이제 여기서 좌우의 팔을 달 건데, 팔을 보면은 여기에 삼각형 그리고 스페이드의 마크가 있는데 본체에도 그거랑 딱 맞는 마크가 있으니까 여기에 맞춰 좌우를 연결시켜줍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쉴드는 팔에 달아주고, 마지막으로 머리에 류소울을 꼽고 프테라노돈의 뿔을 올려주면 이걸로 요쿠류오의 완성입니다.
기본적인 변형은 프테라노돈 그리고 피땅의 변형의 중간 위치에서 파츠를 끼워 완성하는 느낌인데 모든 변형이 연계되는 느낌이라 꽤나 괜찮은 것 같네요. 그럼 디자인을 보도록 하죠. 일단 제일 눈에 가는 게 클리어, 요 선명한 클리어들인데 좌우의 날개와 류소울, 그리고 쉴드, 무릎 아머, 프테라노돈의 머리까지 꽤나 많은 곳에 클리어 파츠가 사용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상당히 고급진 느낌도 있는데 가까이에서 보면은 요러한 느낌으로 이 프테라노돈이 속성으로 따지면 얼음이잖아요. 그 얼음을 잘 표현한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안에는 딱히 아무것도 표현이 되어 있지 않지만 오히려 얼음이니까 이 빈 공간이 좀 더 뭔가 더 있어 보이는 느낌이라 이러한 부분도 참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쉴드. 쉴드의 디자인도 그렇게 막 몰드가 섬세하게 들어가 있는 건 아니지만 면 처리와 도색 때문에 상당히 복잡하고 고급진 인상이군요. 이런 부분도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머리 디자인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자로 된 눈과 마스크가 돋보이는 얼굴이네요. 굉장히 멋있고 색이 이마 그리고 금색 아머, 눈, 마스크, 좌우의 뿔, 그리고 뒤에 있는 클리어까지 굉장히 많은 색상이 사용이 돼 정말로 고급져 보이는군요. 그리고 가슴에 프테라노돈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얼굴의 변화라고 한다면 이 뿔을 앞으로 가져간 정도지만 꽤나 느낌 있네요. 그리고 어깨, 피땅의 다리였는데 이거를 옆으로 돌려 어깨 아머로 가져온 게 좀 뭐라고 하면 될까, 두 양립을 고려한 디자인이지만 제대로 기사의 갑옷처럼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상완 쪽에 있는 이 아머가 더욱더 그런 느낌을 나게 해주죠. 하완 쪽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괜찮네요. 그리고 다리는 공룡의 발처럼 세 갈래로 나눠져 있는데 이러한 부분이 키시류오랑 다른 매력을 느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키시류오는 이 공룡의 다리를 반전시키고 앞에 로봇의 다리를 꺼내놨는데 요쿠류오는 대놓고 이거를 앞으로 가져옴으로 다른 어필을 할 수 있는 것 같네요. 전체적인 분위기는 류소우저의 마지막 메카답게 상당히 고급스러워 만족스럽습니다. 굉장히 멋있네요. 이어서 크기 비교.
키시류오랑 비교하면 이러한 차이로 기본적으로 사이즈는 같지만 부분적인 볼륨의 차이가 꽤나 크네요. 예를 들자면 요쿠류오의 좌우의 폭은 날개 때문에 좀 더 커 보이는 인상이고, 하반신은 키시류오가 이렇게 넓적하게 파츠가 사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볼륨감 있어 보이는데, 서로 비슷하면서 약간 다른 어필이 되어 있는 게 꽤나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류소우저의 최초의 메카 그리고 최후의 메카로서 비교한다면 꽤나 어 뭐라 하면 될까, 류소우자는 이렇게 로봇의 기본 틀을 지켜가며 쭉 이어간다는 느낌이 강한 것 같네요. 이게 좋은 거일 수도 있고 나쁜 거일 수도 있긴 한데 뭐 여튼 간에 최초에 비해 임팩트가 커졌다는 인상보단 좀 더 고급스럽고 스타일리시해진 인상이 더 강해진 것 같네요. 이번 류소우자의 최종 메카는. 여튼 크기 비교는 이 정도이고, 아 그래, 아까 전에도 꺼냈던 이 십이분의 일의 액션 피규어랑도 비교하면 이 정도 차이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거의 두 배 크기네요. 기본적인 디자인 그리고 변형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운드 체크. 기본적인 기믹은 여기까지. 이상으로 기사룡전대 류소우자우 디럭스 요쿠류오우 리뷰였습니다. 자, 이번 제품은 류소우자의 마지막 메카인데, 음, 제품 자체의 퀄리티는 좋지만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작년에 패트렌저 루팡렌저도 그렇고 조금 빈약한 느낌이 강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무슨 소리냐, 이제 전대 로봇이 처음부터 이제 중간중간 강해지면서 끝에는 굉장히 많은 로봇들과 합체 아니면은 거대한 로봇이 나오기 마련인데, 이번 류소우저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어서 어, 매년 전대를 즐겨왔던 팬으로서는 조금 많이 부족한 감이 느껴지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물론 제품 질적으로는 나쁘지 않은데 뭐라고 하면 될까, 옛날부터 쭉 느껴왔던 그 감성이 요즘은 업체적으로 좀 사그라드는 느낌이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아쉽긴 하지만 제품 자체의 만족도는 굉장히 뛰어나니 이번 리뷰를 보시고 마음에 드신 분은 하나쯤 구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국내에도 올해 겨울에 나온다는 것 같으니까 그때 맞춰 구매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이었고요. 이번 영상을 보고 마음에 드신 분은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리뷰 때 또 뵙도록 하죠. 쿨했습니다.